동일한 사건이라도 변호사마다 수임료가 다른 이유는 동일한 사건이라 하더라도 변호사마다 수임료가 달라질 수 있는 이유는 여러 가지 요소에 기인합니다. 우선 변호사의 경험과 전문성 수준에 따라 율이 다르며 경력이 풍부하고 전문 분야에서 높은 평가를 받는 변호사는 일반적으로 더 높은 수임료를 책정합니다. 또한 변호사가 소속된 사무실의 규모와 위치, 운영 비용도 수임료에 영향을 미칩니다. 대형 로펌은 인력과 인프라가 많아 상대적으로 높은 비용을 요구할 수 있으며 개인 사무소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편입니다. 사건의 복잡도, 예상 소요 시간, 변호사의 업무 강도 등도 수임료 산정에 반영됩니다. 계약 방식에 따라 착수금, 성공 보수 비율, 시간당 요금 등이 변동될 수 있어 개별 변호사마다 차이가 큽니다. 결국 수임료는 표준화된 고정 비용이 아니며 변호사와 의뢰인 간의 협의와 계약 조건에 따라 달라지므로 상담 시 충분히 비교하고 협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러한 차이를 이해하면 비용 대비 적절한 법률 서비스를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